누구부터 먹을래? 회충약 먹어야 되는데. 있어봐. 아이씨, 이거, 곰, 이쪽이니까? 일로 와봐. 야, 너부터 먹자. 일로 와봐. 오샤. 오샤, 딱 잡아먹고. 봐. 아, 이거 혼자 먹이기 더러운데? 이렇게 먹이지? 아우씨. 뉘어놓고 먹여야 되나? 어떻게 먹여야 돼, 이거? 자세가 안 나오는데? 있어봐. 제발, 이 새끼야. 가만 있어봐. 해봐. 야, 어디서 이빨 났어, 이빨 났어. 아, 해봐. 오, 입 벌리면 안 돼. 오, 입 벌리면 안 돼. 먹어야 돼. 먹어, 먹어. 먹어봐. 먹었어? 먹어야 돼. 꿀떡, 꿀떡, 옳지, 꿀떡, 옳지, 옳지. <laughs> 그래서 그냥 돌아가네. 먹었어? 아, 해볼까? 아, 해볼까? 아, 해볼까? 새끼. <laughs> 뱉은 거 아닌가? 아, 어찌 잘 못 먹이겠어. 야, 입에 있는 게 먹은 거야, 뭐야? 이 아닌가? 입에 있는 거 튀는 거야, 이 새끼, 이거. 아, 야, 새끼야, 야, 놔, 놔, 야, 야, 먹은 거야, 먹은 거야. 아, 해봐. 있나 보자. 아, 해봐. 어, 이 힘 센데? 입에 있어, 입에 있어, 입에 있어. 안 처먹네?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<laughs> 아니, 입 안에 있어, 이 새끼 안 남기고. 아, 큰일 났다, 이거. 아. 야, 입 안에 있어. 이거 어떻게 먹여야 돼? 야, 이게 안 먹는 거 어떡하지? 입 안에 물고 있어, 회충약을. 이 새끼야, 그거 먹어야 돼. <laughs> 이 새끼야, 회충약. 야, 입 안에 그냥 있어. <laughs> 응? 먹어야 돼, 그거. 안 생기네? <laughs> 어떡하지? 미치겠네. 이 새끼야, 회충약 먹어야 돼, 그거. 응? 야, 야, 뜯지 말고. 야, 봐봐. 이거 있나 봐보자. 봐봐, 해봐. <laughs> 이 새끼. 아, 해봐. <laughs> 아, 이빨 좀 봐, 이빨. <laughs> 이 새끼, 이빨 보이나? <laughs> 이빨 났어, 이빨. <laughs> 어휴, 이 새끼, 뭐, 코 꽤 길어. 아, 해봐. 아, 입에 그대로 있는데, 저 안 먹는 거 어떡하지? 너무 큰가? 냉기질 못하네?
야! 비켜. 아, 넘겨야 되네, 저걸. 아우, 씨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 꿀떡, 꿀떡. <laughs> 미치겠다, 이거. 야, 꿀떡. 생겨봐. 생겨봐, 생겨. 옳지. 왜, 아직도 있어? 해봐, 해봐. 이 먹어야 돼, 이 새끼야. 아니, 다섯 마리 언제 다 먹여, 이래가지고. 어, 큰일 났네. 아이, 봐, 아, 아. 어우, 이 새끼 이빨도 되게 세. 오, 되게 세. 다 먹었나? 아직도 있어. 아, 저 속에 있는데 저거 어떡하지? 아, 저걸. 오, 먹었다, 먹었다. 봐봐. 아, 아직 있어. <laughs> 너무 큰가 보다. 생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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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겨. 생겼어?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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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야 돼. 봐야 돼. 해봐, 해봐. 아하하. 아, 이빨, 이 새끼, 이거 이빨 꽤 큰데? <laughs> 아이, 봐. 아이, 새끼. <laughs> 나도 초보라 못해, 임마. 어, 먹었어. 옳지, 먹었어, 먹었어, 먹었어. 잘했어. 잘했어. <laughs> 오, 잘했어. 그렇지, 잘 먹었어. 좋았어. 야, 발라, 이제. 됐어. 나 깜짝 어디 갔어, 이 새끼. 깜짝, 아이씨. 어? 깜짝 쉬해서 왔어? <laughs> 쉬했어? 어이구, 그치냐. 또 한 놈. 깜짝 잡았어. 아, 어? 어휴. 아, 너무 큰데요, 충약이? 어우, 얘 애기들 먹기에는. 야. 어, 떨어, 왜? 떨지 마. 야, 이게, 아, 이씨, 입을 이빨 벌려서. 혼자는 힘드네. <laughs> 자, 깜상. 해봐. 자, 해봐. 자, 자. 어. 자, 그렇지. 그렇지, 한 번 생겼어. 잘했어. 오, 옳지. 어, 콱 찔러 넣어야 되는구나. 됐어. 회충약 두 놈 됐고. 아, 또, 저 새끼 안에 들어가 있는데. <laughs> 레오님 안녕하세요. 나 회충약 처음 먹여보는 거라. <laughs> 저 새끼들은 안 나오네. 속에 들어가가지고 다 뜯어내야 되겠네. 아. 세 마리. 아, 이 새끼 어떻게 꺼내지? 아이씨.
아, 이놈도 꺼내야 되는데. 아이씨, 아. 있어봐, 이걸 꺼내야 돼. 두 놈, 세 놈 남았는데. 아, 이 새끼도 꺼내야 돼, 꺼내야 돼. 아이, 지붕을 떼야 되겠다. 아, 회충약 매이는 것도 보통 일 아니네. 어우씨. 일로 와, 이놈들. <laughs> 여사님 지금 회충약 먹였어. 두 놈 먹였어. 아우, 힘드네, 이거. 일로 와. 일로 와, 새끼야. 너 누구냐? 어우. 어우. 어우, 얘는 커. 어우, 이 새끼 누구야? 코를 보니까 비슷해. 곰탱이랑 밤탱이랑 헷갈리게 생겼어. 이 새끼. 아, 이 새끼 발 긁었어. 회충약이 너무 커. 근데 우리 저 깜상이 쑥 집어니까 또 새끼네. 자, 잡고. 되게 커. <laughs> 제발. 이 새끼야. 이빨, 이빨, 이빨 늑대 같아. 이빨 보이시나? 어우, 새끼. 이빨 많이 자랐어. 가만히 있어, 이 새끼야. <laughs> 야, 이빨, 야. 속으로. 아우. 코 이빨이 너무, 아유. 아우, 새끼야. 어? 옳지. 먹어야 돼. 옳지, 먹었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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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야, 이년아. 헐! 왜 그렇게 지랄이야? 봐, 먹었나 보자. 아, 해봐. 먹었나 보자. 어, 옆에 있네. <laughs> 아씨, 옆에 나왔네. 어, 이 새끼 봐. 이거 힘들어서 회충 어떻게 먹여, 이거. 어이씨. 어우, 이 새끼 봐. 물겠어, 다음번에는. 아, 또 옆으로 빠졌다. 아, 옆으로 빠졌다. 먹어야 돼, 이 새끼야. 그래도. 먹었나 본데? 먹은 것 같은데? 먹었나 본데? 먹었어? 해봐. 해봐. 어우씨. 응, 먹었어, 먹었어. 잘했어. 잘했어. 어우, 잘했어, 잘했어. 두 놈 남았어, 이제. 헷갈리면 안 되니까. <laughs> 너 이리 와.
그래, 그래. 누가, 누가, 누가. 누가, 누가, 누가. 응. 다시 내려, 내려. 자, 두 놈 남았어, 이제. <coughs> 아, 내 할 줄 몰라. 처음이야, 그래. <laughs> 포큐파인 다 얘들 새끼 만들지 몰랐고, 처음 먹이는 거라. 그래, 지금. 어찌 야, 너 오면 안 돼. 헷갈려, 인마, 헷갈려. 똑같아서. 그다음에 제일 큰 놈, 너 이리 와, 새끼야. 이리 와. <laughs> 미안합니다. 내가 할 줄 몰라서. 그 다음에 저놈 남았지? 헷갈리면 안 되는데. 오우, 너무 제일 커, 이게 얘가. 어우. 가만히 있어, 안 돼. 어떻게 방법을 얘기해줘봐요, 그러면. 저건 좀, 그럼 어떻게 먹이라고, 이거 지금. <laughs> 약국에서 이거 집어 넣어주라는데. 아, 나, 야, 어쩔 수 없어, 새끼야. 봐봐. <laughs> 혼자 하려니까 못하겠어. 아우씨. 야, 야. <laughs> 가만 있어봐. 야. 아우, 아우. <laughs> 나 죽겠네. <laughs> 어, 응, 응. 노요미 커. 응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 이거 먹어야 할비랑 산단 말이야. 응? 응? 어우, 이거 되게 커, 이 새끼. 어우, 엄청 커, 이 새끼. 이 곰탱이. 제일 큰 놈. 아, 한 마리 또 남았어. 야, 먹어야 되느니라. 갈아서 고구마에 넣어줘요? <laughs> 참, <laughs> 갈아서. 게장수. <laughs> 한 마리 드릴게요. <laughs> 어. 세 놈은 잘 먹었어. 근데 큰 놈이, 왜, 왜, 왜? 응? 왜? 이 제일 큰 놈 너는 막 용태님이 또 데려갈 거야. 아프지 말아야지. 응? 야, 크네. 야, 네 동생들도 지금 잘 먹었는데, 야, 깜상도 먹었다. 네 반만한. 이 새끼 승질부려서 못 먹이겠네. 봐. 봐. 봐, 새끼야. 어우, 얘가 제일 큰 놈이랑 <gasps> 이빨. 어우, 씨. <laughs> 미치겠네. <laughs> 어우, 야, 먹어야 돼, 이거, 이 새끼. 회충약. 너 생애 처음 먹는 거지? 해봐. 어우, 입 안 벌려. 입도 세, 이 새끼. 가만 있어봐. 아, 옆으로 갔다. 아니, 아니, 아니야. 옆으로 갔다. 안 돼.
옳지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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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먹었지? 먹었지? 옳지. 훌떡. 응, 응, 먹었어. 어, 그래, 그래. 오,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. 잘했어. 어휴, 옳지. 옳지. 한 놈 남았다, 이제. 아, 잘했어, 잘했어. 오, 잘했어. 응, 잘했어. 어이구, 어이구. 뭐가 묻었니? 응, 잘했어, 잘했어. 옳지. 자, 한 놈 남았다, 이제. 아, 다섯 놈, 네 놈 먹였네. 어우, 야, 놔, 이젠. 야, 놔. <laughs> 어휴, 야, 되게 커, 이 새끼. 두 배 많아. <laughs> 마지막 한 놈. 요 새끼 봐라, 참 착하네. 이리 와봐. 야, 이리 와봐. 너, 이 새끼야, 너. 어, 저 누가, 누가, 오, 노여움 있어, 노여움. 오, 그래, 참어, 참어, 참어. 참어, 참어. 너 혼자 남았어, 이제. 너만 먹으면 돼. 너만 먹으면 돼. 응. 아, 이거 혼자 먹이기 힘드네. 왜? 혼나고 싶어? <laughs> 아유, 지 새끼 어떻게 하는 자를 끙끙거리네. 가을. 왜? 아빠가 주기 약 주면 안 돼? 응? 야, 이년아. 그러게, 이년아, 누가 왜 애를 가져가지고 아빠 힘들게 해. 아, 나 참. 마지막. 알았어, 이년아. 이거 한 개, 얘 마지막 얘만 먹이면 돼. 얘들 시골개요, 시골개. 왜, 가을아, 가만히 있어봐. 얘 하나 남았어. 해봐. 35일 돼서 35일. 해봐. 너만 먹으면 끝이야. 너만 먹으면 끝이야, 이 새끼야. 해봐. 해봐. 옳지. 어, 가만히 있어봐. 아, 해봐. 얘는 이빨도 얼마 안 났네. 아까 저놈은 뛰기만 했더니만. 옳지. 바짝 놓고. 옳지. 됐다. 옳지. 뭘, 야, 쉽게 먹었어. 아, 쑥 집어니까 먹는구나. 아, 먹고 나니까 쑥 집어넣어야 되니까 한번 쑥 튕기기만 해. 어휴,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말 잘 듣는 녀석만, 응? 할비랑 살 거야. 알았어? 말 안 들으면 다 분양이야. 알아서 해, 이 새끼야. 응? 이 새끼야. 얘는 이상하게 머리가 작아. 이놈이. 이놈이 머리가 좀 작아. 얘가. 눈도 작고. 오, 떨어, 떨어. 오, 떨어. 응. 옳지. 됐다. 됐다. 야, 다 됐어. 다 먹었어. 다 됐어. 됐어. 야, 비오비 다 남은 거 다 줄게. 세 개 다 줄게.
맛있어. 너 먹지 마. 애기들만 비오비타 줄 거야. 야, 저리 가, 저리 가. 넌 저리 가냐나. 너 저리 가냐. <laughs> 아이, 이 애미년도 비오비타 되게 좋아해. <laughs> 애들 자꾸 뺏어 먹으려고 그래. 야, 애기 추워. 아, 아유, 참 큰일 했네. 아우, 이놈 새끼들. 약 주는 게 힘들어서 이거. 씨. 아휴, 비오비타 세 개 따서. 야, 이 새끼 여사님이 걔들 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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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닭. 아이고. 네 엄마 뺏어 먹기 전에 먹어야 돼. 여기 비오비타 있어. 깜상. 어, 잘했어. 오늘 깜상 잘했어. 깜상 먹어. 잘했어. 이상하게 가을에는 지 애기들 거만 자꾸 뺏어 먹대. 희한하네, 이게. 야, 이 새끼야, 이걸 먹어. 비오비타. 이걸 먹어. 아, 비오비타를 먹어야지. 어떤 걸 먹으려고 그래. 그 다음에, 아. 쉽다, 쉽다. 둘, 넷. 한 마리 갔어. 어? 한 마리 갔어. 씨, 들어갔나? 이 새끼 내가 지금 씌워줄게. 밟을까봐. 어? 한 놈 없나 봐. 아, 씨. 아이고야. 어? 어, 다 있구나, 여기. 아, 약 하나. 저 챙겨놔야지. 왜 끙끙거리냐, 왜, 이년아, 왜. 야, 가을. 야. 야, 너 자꾸 끙끙거려. 왜? 뭐가 문제인데? 응? 어디 나가려고? 아이, 뭐 나가. 나가지 애들 놔두고. 이거 나가서 닭 갖고 와가지고 다시 끓여줄게. 기다려. 알았어 봐. 뭐 해야 되나?
아이, 꼬맹이들 어디 나갈라 그래? 응? 얘들아, 일로 와야지. 아빠 나가지. 개발라, 봐라, 봐라, 봐라. 야, 이 새끼들아. 어우, 배가 이렇게 땡땡하지, 이 새끼들. 어우, 얼마나 처먹길래? 가을, 너 어디 자꾸 도망가려고, 이씨. 얘나 너 못 나가. 야, 나. 아, 약 먹이려고 진 다 빠지네. 아. 갔다 올게, 기다려. 옷 입고 여사님 댁에 갔다 오겠습니다. 어이구. 다 까질러 가요.